자, 이 면적은 이제 여의도 면적인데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이 여의도 면적이 약 팔십만 평 정도 됩니다. 자, 이 면적에 이만큼 이종 항만 배후단지를 주겠다는 거죠. 그런데 이만큼만 개발하고 요 X친 부분은 개발하지 않겠다는 거죠. 그러니까 축소해서 개발하겠다는 거죠. 그러면 여의도에 <laughs> 있는 주민들은 반발 안 할까요? 반발하죠. 그래서 여기는 지금 평택항은 이 전체적인 어, 면적을 다 원한대로 개발해야 된다. 네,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부산항인데요. 잘 보십시오. 자, 여기 바다에 이제 아무것도 없죠. 여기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공사가 완료돼서 여기 지금 상업, 업무 시설로 들어가 있어요. 왜? 요 내륙에는 지금 다 상업지가 되어 있고 여기 뭐 준공업지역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래서 개발할 수 있는 면적이 없는 거예요. 토지 면적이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바다를 매립을 해서 어, 판매시설, 일반시설, 일대 상업지를 추가로 주는 겁니다. 자, 부산처럼 이렇게 개발이 안 되더라도 지금 평택항은 원한 대로만 개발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성공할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홍콩입니다. 자, 이렇게 개발까지는 원하지 않습니다. 자, 홍콩에 이제 산업단지와 이제 항만이 이렇게 있고요. 이 주변에 보십시오. 도심. 예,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 고층. 이 일대는 뭐 난리가 아니죠. 예. 홍콩을 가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이렇게 개발되고 야경이 멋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오고 싶어지는 거죠. 거기에 또 이런 산업단지, 항만 이런 곳이 위치하고 있으니까 돈이 도는 거죠. 경제활동에 여기 산 본거지입니다. 엄청난 돈이 도는 것이죠. 예. 그리고 한국에서 가까우니까 많이 가는데 이러한 도심이 없고, 예? 가서 뭐 회나 한 접시 먹고 오고 이런 곳이라 그러면은 누가 가겠습니까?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개발되니까 야경 또한 엄청나게 멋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낮에도 멋있고 즐길 수 있고 야경 보면서 저녁에도 정말 아름다운 이 야경을 보면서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또 가고 싶어지는 거죠. 자, 여기는 이제 시드니입니다. 예, 이제 동기생이 이제 시드니에 사는 동기생이 있는데 한국에 오고 싶지 않답니다. 그래도 한국에 그 향수가 있지 않느냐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무 행복하답니다. 자, 왜 그러냐면 여기 이제 크루즈가 이렇게 있죠. 이렇게 그죠? 예, 이런 크루즈가 다니는 이게 시드니항. 여기 고층 빌딩이 쫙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기가 막히죠. 예. 자, 이렇게 개발되면서 된다 그러면 많은 관광객이 와가지고 즐길 수 있는 거죠. 돈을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는 거죠. 평택항에 많은 관광객이 와서 돈을 쓴다 그러면은 이 세수에 상당히 좋은 부분이 미치는 거거든요.
그래서 이 평택항을 이런 식으로 개발이 안 되더라도 원한 대로만 개발된다면 참 좋겠다. 여기도 야경 얼마나 멋있습니까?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곳. 평택항을 그렇게 만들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중국 상해인데요. 상하이인데요. 자, 야경 보십시오. 기가 막힙니다. 여기 이게 이렇게 쫙 배 타고 다니면서 여기서 뭐 맥주 한 캔씩 하면서 얼마나, 여기서 가보신 분들은 다 그런 추억이 있으시겠지만 정말 이런 곳을 만들어 준다 그러면, 예, 돈 들어오는 거죠. 돈을 안 쓸 수가 없다는 거죠. 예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 부분은 이제 토지 이용 계획이고요. 자, 요 면적, 이 면적을 지금 해수부에서 육십팔 퍼센트를 축소해서 어, 개발하겠다는 이제 안을 발표를 했고요. 내용은 이제 뭐냐면 이제 요거거든요. 자, 이 부분. 이렇게 해서 개발이 된다 그러면 여기 다 고층 빌딩, 하, 여기 이제 호수도 있고요. 예, 이런 이제 뭐, 어, 여기 뭐예요? 뭐 잔디, 뭐 나무, 뭐 공원 이런 게 들어가면서 정말 멋진 항만 배후단지로 개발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이렇게 개발하는 부분을 전체적인 면적을 요만큼만 개발하겠다 그러면 이게 말이 되는 거죠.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원한 대로 돼야 된다. 설마 이런 식으로 개발하려고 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일종 와서 회 한 접시 먹고 즐길 수 있는 곳. 이런 곳에 와서 크루즈 타고 와가지고 이런 곳에 와가지고 즐기는 거와 이런 즐기는 곳은 분명히 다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 모습은 안 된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